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조경태 의원입니다. 먼저 사단법인 서경지역발전중앙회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또한 오늘 중요한 자리에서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동안 서경지역발전중앙회가 서울 경기 지역의 눈부신 발전에 크게 이바지해 오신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며 오늘 발대식을 계기로 더욱더 발전하는 서경지역 발전중앙회가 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우리가 지역사회에서 봉사라는 것이 있죠. 저도 봉사 시간이 한 이천 시간 넘습니다. 제가 오늘 시장이 된 지 백 일이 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또 청소하시는 분들과 함께 새벽부터 한번 그 쓰레기 봉투, 종량제 봉투를 한번 차에 실어 나르는 그런 체험도 해봤습니다. 어, 봉사는 그 사회를 지키는 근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여기 계신 서경 어, 발전 중앙회 경기 본회 위원님들 모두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짜내고 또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모색하면서 또 광주시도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예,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
네, 오늘 방.
라는 것은 국민이 행복하게 해야 되는 것이 정치다. 이런 맹자가 그 여민동락을 얘기를 했고요. 그거에 대해서 여기에 조금 전까지만 계셨던 방, 방세환 시장님, 다른 정치적 지도자분들, 그분들이 해야 되는 게 바로 여민동락이 아닌가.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맹자의 그 말을 들어보면 나라건 회사건 단체건 지도자는 항상 여민동락의 자세로 운영해 나가면 모든 일들이 행복해진다는 말인데요. 서경지역발전, 어, 서경지역 중앙발전의 송효숙 회장님을 중심으로 한 서경은 약자와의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. 서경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신다면 시민이 즐겁고 행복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서경지역 중앙, 중앙발전의 발대식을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서경
입니다. 이 시대에 걸맞는 봉사단체로 거듭나기 위해 많은 격려와 지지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손효숙 회장님께서 멋진 아, 인사말을 해주셨습니다.